네, 안녕하십니까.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가산동 사무실 임대 시세 2024년도 5월 30일 기준으로 지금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 나가고 있는 거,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은 매매 같은 경우는 아주 급매라든지 전매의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조정이 된다든지, 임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가 아주 좋다든지 임대가가 싸다든지 뭐 요런 식으로 했을 때 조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IT 프리미어 타워. IT 프리미어 타워는 가산동에서 뭐 제일 저렴하다고 하면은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고요. 여기가 독산역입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독산역 요 사이쯤 사이에 있는 게 사실 임대가나 매매가가 조금 저렴해요. 그래서 지금 IT 프리미엄은 프리미어 위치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가산 디지털 단지 인근에서 좀 비싸다고 한다면 전용 면적 기준으로 평당 뭐 9만원, 10만원일 텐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한 5만원대? 거의 한 반값이죠. 그러니까 저렴하다고 보실 수도 있고, 독산역에서도 또 그렇게 저렴한 호실들이 나옵니다. 오늘은 이 IT 프리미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위치 설명드렸고 역에서 한 도보 10분 거리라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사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진. 인테리어 새로 싹 한 거예요. 요게 이미지 월이죠. 요 강화도어 문 열고 들어가면 이미지 월이 있고요. 룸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가 있네요. 근데 요게 지금 40평짜리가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40평이 있고 또 옆에가 40평이 있습니다. 추가로. 뭐 깔끔합니다. 지금 인테리어 벽, 뭐 바닥, 지금 인테리어 여기도 새로 싹 한 거고 도배까지 다 한 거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기가 원래 이제 40평으로 가려져 있었던 건데 요거를 이제 벽을 텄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80평을 쓰시는 거예요. 한쪽에는 요쪽, 아까는 이제 왼쪽으로 일렬로 룸이 4개가 있었고 여기는 이제 일렬로 룸이 2개네요. 발코니 쪽으로. 여기가 이제 코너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여기 코너는 이제 삼면창입니다. 삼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미지월이고 룸이 이렇게 있죠. 3개, 4개가, 룸 4개가 있고요. 아, 여기는 룸이 아닌가요? 룸 좀 약간 사이즈가 작은 룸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룸은 그래도 사이즈가 조금 나오네요. 여기 아마 회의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사이즈는 뭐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사이즈가 큰 룸에 들어갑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채광이 좋기 때문에 뭐 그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아까 가운데 낀 그 룸보다는 이렇게 여기가 아마 한 40평 정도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그래서 전체 다 합해서 80평입니다. 여기가 이제 그 지하철 길이죠. 1호선. 요쪽으로가, 요거는 이제 왼쪽으로가 아니라 발코니 쪽으로 저쪽 반대 방향으로 룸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한쪽은 룸이, 요거는 지금 룸이 사이즈가 작네요. 아, 요거는 룸이 크네요. 큰 사이즈 먼저 한번 보시고, 그리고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룸이 좀 작고 화이트보드가 있습니다. 발코니를 다 살려놨네요. 여기는 발코니를 살려놓은 게 특징이고, 그래도 채광도 좋은 편이고, 전체적으로 view가 좀 뚫렸습니다. 그래서 시원시원해 보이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80평이 월세가 한 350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보여드리는 게 만약에 350이다. 350 나누기 지금 요게 80평이거든요. 전용 면적. 그러면 전용 면적 기준으로 했을 때 5만 원이 안 됩니다. 아, 43,750원. 이거면은 저렴한 사무실이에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2호실 같은 경우는 대표님께서 지금 뭐 공실로 됐잖아요. 공실인 상태라서 렌트프리도 막 1개월 정도 주신다고 하시고, 월세도 평당 지금 43,750원으로 너무 저렴하고요. 싸기 때문에 지금 소개를 해드렸고, 두 번째 보시는 거는 삼성 리더스타워 매매 시세입니다. 삼성 리더스타워는 지하철 직결 건물 6번 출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평당 1100부터 1500까지라는 거고, 리더스타워 지금 분양 면적은 65.24평이 주력 평수입니다. 여기에다가 평당 1250만 원 뭐 요 정도로 보시면은 매매가가 8억 1,550만 원입니다. 근데 지금 싸게 나온 게 급매가식으로 나온 게 평당 뭐 한 1,100 정도, 요 정도 나오죠.
이렇게 하면 평당 7억 1,764만 원까지. 여기에서 지금 전에 평당 1,000만 원 아주 급매식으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런 거는 지금 6억 5,240만 원까지도 떨어졌습니다. 가격대라고 하면 이렇게 평당 1,000만 원서부터 평당 1,500까지, 이거 만약에 1,500으로 하시면 9억 7,860만 원까지, 6억 5천만 원서부터 9억 7,860만 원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스펙트럼 다양하게 지금 매매 나와 있고, 원하시면은 최대한 원하시는 호실로 가격대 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늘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